한소리님 안녕하세요. 저 포테 이제 연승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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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판 이렇게 저글링이 끌리지? 오케이. 저글링 한번 써봐. 자, 약간 링이 끌려요. 이 판은 링 한번 쓸게요. 오늘 했대 맞아. 테란으로 오연승 미션 주신 분 계신가요? 오셔야 가능할 것 같은데 오시지 않을까요? 오늘 테란 오연승 미션 주셨었는데 저글링 디판? 오케이. 저글링 끌린다. 가자. 홀리 아까 만나서 팼습니다. 삼토스로 두드려 팼어요. <coughs> 홀리 가자. 가스 가자. 바로 가스 간다. 어? 성로다 성로다 성로다. 이거 나죠? 저, 저한테 옵니다. 아, 오지마 형 오지마. 가스 취소. 성로기 때문에 가스 취소. 이거 좀 오반데 이거 너무 늦는데? <laughs> 아니 성로 이거 맞아? 이거 맞아? 형님 그거 맞아요? 아니 그거 맞아? 아니 너무 늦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형 벌써 완성이야 나 성. 아니 맞아 이거? 형 왜 그래? 자, 챔버 하나 짓습니다. 링이 이거 성크 못 때리게.
자, 여유롭게 그냥 여유 여유. 투성이기 때문에 그냥 막죠 이거. 자, 그냥 막았고. 자, 아니 이게 뭐야. 자, 너무 깔끔인데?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어허, 이거 맞나 이거? 어? 형들 이거, 어? 이거 낭비인데? <laughs> 자, 완전 그냥 깔끔하게 막았어요. 아까 홀리한테 털렸다고? 그 이후에 내가 홀리 털었는데. 그 아홉 시 가시죠? 상대 가난해요. 아홉 시 가면 끝나 이거. 질러 먼저. 질러 먼저. 하이. 가자 가자 가자. 그니까 가난해서 못 짓죠 성큰. 자, 엄청 가난해요. 자, 안에 들어가서 프리콜로니 때리기. 어, 컨, 컨하면 되는데 형? 아, 안되네. 어, 안되겠다 형들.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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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오, 잘 막네. 성큰을 잘 막는데? 꼬라박 됐네 우리도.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봐봐, 아홉 시 투성, 투 해처리야. 저 사 해처리다 레어까지 올렸기 때문에 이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이득이죠. 정신승리가 아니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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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대시형 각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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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오해. 가자. 입구 포토 막았죠? 바로 그냥 끝내버리겠어. 각오해 각오해 각오해. 각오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삼 센티미터 러커 따윈 사치다. 삼 센티미터 히드. 아니, 저글링 갈게요. 가자. 자, 입구를 막았다고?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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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가 함 날릴게요. 빨리 개사기 보고 싶다고? 아, 먹히지. 이거 생각도 못할걸? 생각도 못할 것 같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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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대 하나 올려주고. 자, 삼 센티미터 저글링 간다. 이건 생각 못하겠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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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게 또 입구로 막은 토스들은 통해요. 나름 달려! 가자. <laughs> 자, 순식간에 샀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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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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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야! 아니, 왜 선수 쳐? 아니, 형! 와! 와! 와. 와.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니, 뭐야, 이건 또. 나는 왜, 나는 왜 붓으로, 아니, 셋이 나, 내가 죽인다 그랬어. 와. 저거 내 건데. 아, 힘 빠져. 아, 아, 힘 빠져. 아, 힘 빠져. 아, 진짜 되는 게 없네, 진짜. 아. 이거 무조건 먹힌 거였는데. 아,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진짜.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이것도 뭐야? 웬 다크가 와? 와.
구석자리 또래니님 슈퍼채팅 만개 감사합니다.
진짜 상상도 못했네.
이것이 통풀이다. 키키키키키으.
아, 우리 구독자 또래니 만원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마음이 아파요. 아, 내가 이거 어떻게 준비한 건데 이거를 한 방에 꺾어버리네. 기분 되게 설렜는데 진짜. 혼자 되게 설렜거든요, 솔직히. 이걸 이렇게 말아먹네. 와. 근데 셋이 형은 뭔 죄야? <laughs> 셋이, 셋이 온 둘이서 갑자기요? 양방겨다를 쳐버리네. 그것도 흔하지 않은 저글링과 마린에 죽었어요. 진짜 흔하지 않아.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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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미, 해미, 해미.
공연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다섯 시에 드랍 가자.
오, 오야, 나 죽는다. 잠깐만, 나 죽어. 일단 lurker, 빨리 lurker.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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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일단 lurker. 와, 씨, overlord 개 많아. 일단 살고 봐, 살고 봐, 살고 봐. 울트라, 와, 히드라 개 많아. 오, 드라 많아, 드라 많아. 와, 근데 상대가 더 많아. 와, 씨, 왜 이렇게 많아. 오, 막았다, 씨.
블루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링 삼 센티미터 드랍 가면 벌이 됩니다.
와, <laughs> 맞다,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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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힘들어. 아.